안녕하세요, 썰프리입니다. 자, 이번 영상 가이드는 바다에 묶인 영혼 스토리에 대한 가이드 영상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허풍선의 이야기 들어가서 이 페이지 들어가시면은 자, 바다에 묶인 영혼이 있어요. 이 스토리가 있는데 어, 이 여기서는 이제 칼이 얻을, 칼을 얻을 수 있고, 그 다음에 잿빛 드래곤 돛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업적 같은 경우는 이제 마사 제인의 영혼을 풀어줘라, 렌달 스톤 선장의 영혼을 풀어줘라, 그 다음에 플레임 하트 영혼을 풀어줘라, 그 다음에 잿빛 아티팩트 세 개를 구하는 거, 그 다음에 책 일지 다섯 권을 찾는 거, 그 다음에 세 번 완료하는 거, 이렇게 하면은 모든 업적이 완료가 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에 대한 어, 가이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바다에 묶인 영혼 스토리는 어, 이 난파선 K, 그 좌표로 엠 십 정도 되는 섬, 이 난파선 K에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이 섬에 가시면은 가운데 이렇게 갤리언이 부서져 있는데, 여기 사다리 타기 올라가서 자, 여기 책이 있죠. 예, 여기서 스토리를 시-, 받게 됩니다.
Moment. Let me look at you.
그러면 이제 아이템을 보면은, 예, 책이 나오고요.
Ah, yes. I recognize a fellow pirate when I see them.
책들이, 책, 책 같은 게 나오고, 어, 이번 문, 아, 랜턴이 주게 됩니다.
Allow me to introduce myself. Sir Arthur Pendragon, at your service.
예.
Captain of the Black Witch.
이 랜턴은 그 칠 번 스토리처럼 약간 그런 역할을 해요.
Though I'm afraid she and I have both seen better days.
예, 과거의 흔적을 볼 수 있는 그런 랜턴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Once I sailed the Sea of Thieves, laying trapped spirits to rest with my trusty blade, until the day I crossed paths with a cadaverous captain named Greymarrow, and he bound my soul to this portrait.
자, 이 코세어 아저씨가 말하는 거는, 어, 자기 그 영혼을 찾아야 될 사람이 있어요.
I'd still be trapped in canvas if not for that strange fellow and his box of relics.
그래서 아까 평판 보시면은 <clears throat>
I never did catch the man's name, but he knew just the magical mumbo-jumbo to set me loose.
이 랜턴으로 마사 제인과 렌다 스톤의 선장의, 예, 흔적을 찾아서, 어, 영혼을 풀어줘야 됩니다.
Now that I'm a free spirit, so to speak, I plan to make up for lost time and help other trapped souls across the Sea of Thieves.
예. 그 역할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And thanks to your timely arrival, I finally have the means.
자, 밖으로 나가시면은, 자, 이야기가 끝나게 되면은 저 코스염 아저씨의 말이 다 끝나게 되면은 이제 유령의 잔해가 보이게 됩니다. 여기서 네, 동쪽을 바라보게 되면은 저렇게 유령선 과거가 보이죠. 네, 이쪽 배와 이쪽 배가 그 아까 그 두 영웅 배입니다. 그리고 가운데 있는 배는 이제 악당이죠. 네, 저 흔적을 따라가야 됩니다. 이 스토리는 거의 이동하는 것만 구십 퍼센트예요. 예. 거의 이동하는 것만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상당히 좀 지루할 수도 있어요. 네, 저기 흔적을 한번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근처까지 왔는데 서로 이제 일 대 이로 싸우고 있죠. 한번 근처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근처로 오게 되면은 사라지게 됩니다. 환영이. 그럼 여기서, 어, 다른 쪽으로 한번 살펴보면은 다른 데에 또 환영이 생기게 돼요. 예. 그럼 또 저쪽으로 가야 됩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 환영에 있는 곳으로 이동을 했을 경우 사라지고 다음 환영이 보여지게 되는 식입니다. 그래서 그렇게 해서 계속 저 환영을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지금 도착을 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배 두 쪽이 아니라 이제 배 이제 세 척이 아니라 이제 두 척만 나-, 보여지게 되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한 척은 이제 어디론가 갈아지고, 예, 사라지고 한, 지금 한 척과 싸우고 있습니다. 그럼 다음 환영은 지금 저쪽으로 가게 됐죠. 저쪽으로 이동을 해볼게요. 자, 다음 환영에 도착을 했는데요. 배가 지금 침몰돼 있죠. 예, 결국 패배하게 됩니다. 그럼 이 바다 침몰된 배로 가셔서 자, 랜턴을 드십시오. 예, 랜턴을 들면은 예, 과거의 흔적이 보이죠. 그럼 여기서 그 영혼을 풀어줘야 되는 대상의 해골을 찾아야 됩니다. 맨 밑에 그 여자 선원 있죠? 여자 선원. 예. 이렇게 가라앉게 되는데, 자, 마사 제인의 선장 해골을 발견하게 됩니다.
이 해골을 들고 바로 옆에 있는 펜드래곤이 예, 기다리고 있어요. 예. 이거를 저 펜드래곤한테 갖다 주면 됩니다.
We meet again. Now it's time to play my part. Bring me the skull.
자, 갖다 주게 되면은
Captain Martha Jane, I can sense her soul swirling around in there.
이제 이 친구가 칼로 어, 마사제인의 영혼을 풀어주게 됩니다.
Let's see if my Sword of Souls can't bring an end to her torment.
그렇게 해서 이제 다음 이제 책이 업데이트가 되, 되거든요.
As we sink into our graves.
It seems this mysterious Captain Stone is our key to hunting the Ashen Dragon. I'll preserve Jane's memories in my journal. They might give us a clue as to where we should head next.
자, 정보가 추가됐습니다. 그럼 책을 꺼내면은 자, 이렇게 어떤 섬이 보이고 분화구 같은 게 보이고 왜 목걸이가 거쳐져 있는 해골이 보이는데요. 네, 이 섬 쪽으로 가라는 소리입니다. 그러면 이 섬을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페이지에서 가야 될 섬은 이, 이곳입니다. 네, 여기는 패처스 레스트라는 섬이고요. 네, 그림에 보면은 그 섬 모양이 비슷하게 생겼죠. 저 분화구에다가 이렇게 되어 있죠. 약간 비슷하게 생겼죠. 그리고 이제 저 목걸이가 달린 해골은 어, 여기 위에 있습니다. 여기 위에. 여기 바위 옆에 이렇게 누워져 있거든요. 네. 그럼 이 섬으로 와야 되는데 이 섬에 와서 여기 들어가는 게 아닙니다. 많은 사람들이 여기서 헷갈리는데 어, 이 섬에 와서 이 안에서 뭘 하는 게 아니라 이 섬에 왔을 때 다음 환영이 보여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섬에 들어갈 필요는 없고요. 여기서 다음 환영을 찾아야 돼요. 근데 여기서 지금 다음 환영이 저렇게 뜨게 되죠. 그럼 저쪽으로 이동을 하면 되는 겁니다.
자, 다음 환영을 지금 따라왔는데, 자, 근처 오면 또 사라지죠. 여기서 또 찾아야 됩니다. 자, 그럼 또 저쪽으로 갔네요. 예, 그럼 저쪽으로 돌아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 환영까지 왔죠. 예, 그럼 또 사라지게 됩니다. 그럼 또 찾아야 돼요. 네, 저쪽에 지금 환영이 뜨게 됐죠. 그럼 저쪽으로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도착을 했습니다. 지금 여기 난파되어 있죠. 나머지 한 척도. 근데 이거는 두 번째는 그 첫 번째는 그 난파된 서, 그 배 물속에서 해골을 찾았잖아요. 근데 얘는 다릅니다. 예, 얘는 근처에 있는 섬에서 어, 해골을 찾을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저기 난파된 물속으로 들어갈 필요는 없습니다. 근처에 치-, 섬이 있죠. 네, 그럼 여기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오게 되면은 아이템을 꺼내요. 그러면 이제 스타트가 보입니다. 스타트. 예. 자, 이, 이 사람의 이제 해골을 찾아야 됩니다. 그럼 이 발자국을 따라가요. 발자국을 따라가서 그럼 여기서 이제 최후를 맞이하게 되죠. 그럼 여기서 삽질을 하면 됩니다. 자, 랜다스톤 선장 해골을 찾았습니다. 자, 이것도 똑같이 바로 옆에 이제 펜드래곤이 나오거든요.
Another trapped soul. The touch of my blade should help.
얘한테 이걸 갖다 주게 되면 됩니다. 그래서 모든 대화를 듣게 되면은 이제 다음 페이지로 또 넘어가게 됩니다.
Bravo. Another trapped soul rescued from Purgatory's clutches. Allow my blade to do the honors. Only one captain left to find. I'll add Stone's information to my journal so we can learn where the Ashen Dragon was headed. We've come too far to lose her now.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추가됐죠, 쪽지가. 다음 페이지가 업데이트 됐는데, 자, 이번엔 이 지도를 보고 따라가야 됩니다. 이제 이거는 이제 데빌 해역에 있는 섬들 중 하나거든요. 이거는 이제 그 배에 있는 지도를 보면은 그 섬의 생김새를 보고 잘 보실 수가 있을 겁니다. 자, 책을 펼치면은 그 지도의 모양과 이 똑같은 점을 찾을 수가 있죠. 아무래도 이제 모로스 피크 전초기지 같습니다. 그리고 옆에 루비스 폴, 지금 보시면은 요 모양이랑 저 모양이랑 똑같죠. 그러면은 다음 목적지는 모로스 피크 전초기지로 가면 되겠습니다. 이 근처로 오면은 아마 다음 환영이 보이게 될 겁니다. 자, 저쪽으로 나왔네요. 저쪽. 저쪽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환영에 다 왔습니다. 이제 사라지고 다음 환영 저쪽으로 가야겠네요. 자, 마지막 환영이 마지막 환영이 저기 있는 섬으로 도착을 하게 되면은 이제 마지막인 겁니다. 왜냐면 저 섬이, 이 섬의 엔딩은 정해져 있어요. 예, 고정입니다. 이 섬으로. 그 중간에 있는 섬들이 이제 랜덤으로 걸리는 거고, 예, 마지막 고정 엔딩을 볼 수 있는 섬은 이 섬의 고정입니다. 그래서 이 배가 이 섬에 있으면은 이제 마지막 환영인 겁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환영을 따라와서 이제 플린트락 반도에 도달을 했습니다. 그럼 이 배 앞에서 아이템을 키고 보시면 이제 스타트가 있죠. 예, 이걸 따라가면 됩니다. 발자국을 따라가서 플레임 하트를 이제 봉인을 해제해야 됩니다.
자, 여기서부터 이제 전투가 좀 있어요. 그래서 음식이랑 총알 등을 꽉꽉 채우고 이렇게 오셔야 됩니다. 자, 이 안으로 들어가면은 자, 펜드래곤이 맞이할 겁니다. 그럼 이 친구가 문을 열어줄 거예요. 그러면 거기 들어가서 봉인을 해제하면 됩니다.
Hmm. No way in. Not from the outside, anyway. Wait here a moment.
자, 유령이니까 들어갈 수가 있죠. 안에서 열어주는 겁니다.
The way ahead seems clear. We must be getting close.
자, 이렇게 안에 들어가면은 웬 묘가 있, 아니 뭐야, 석관이 있어요. 이제 이걸 열게 되면은 자, 플레임하트의 모습입니다, 이게. 자, 여기서 고대 해골을 죽게 되고, 자, 이 해골을 밖에 있는 펜드래곤에게 갖다 주면 이 스토리는 완료가 되는 겁니다. 대신에 이제 갖다 주려고 가는 길에 몬스터가 잠깐 나와요. 아, 처치를 했죠.
Another skull!
자, 그럼 이 해골을 밖에 있는 펜드래곤에게 갖다 주면 끝이 납니다.
Another trapped soul! Bring them here and I'll set them free.
자, 이렇게 하면은 스토리가 완료가 되는 겁니다.
Whoever this poor soul may be, the Ashen Dragon went to great lengths to hide them away.
자, 이렇게 해서 바다에 묶인 영혼 스토리 가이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Stand back, and I'll release them from their prison.
엔딩은 에, 본인들이 깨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Don't worry about me. I know a few supernatural shortcuts.
자, 일지, 첫 번째 일지는 요 스토리를 받을 수 있는 바로 옆에 이렇게 책이 한 권 있습니다.
Just follow the lantern, retrieve the captain's skulls, and my Sword of Souls will do the rest. Let's go.
자, 바다에 묶인 영혼, 어, 책 이 권을 찾아보겠습니다. 자, 오한의 은둔처에서 요 나무 박스 위에 이렇게 책이 있습니다. 자, 거짓말쟁이의 등뼈섬, 여기서 책 삼 권이 있거든요. 그 책을 찾으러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위로 올라오면은 이 죽은 나무가 있는데 이 죽은 나무 아래 책이 삼 권이 이렇게 있습니다. 자, 바다에 묶인 영혼 사 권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섬은 스코치드 패스라는 섬이고요. 이 섬에 도착해서 예, 이쪽으로 이동을 하게 되면은 여기에 책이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자, 마지막 책 오 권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책 오 권은 플린트락 반도, 이 스토리의 최종 엔딩 섬이죠. 플린트락 반도에 있습니다. 자, 이 나무통 사이에 이렇게 책이 있습니다. 자, 아티팩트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서 요 랜턴을 비춰요. 스토리 랜턴. 여기서 자, 여기에 한 해골이 지금 뭘 숨기고 있죠. 여기 한번 파도록 하겠습니다. 자, 성배를 찾았습니다. 자, 두 번째 아티팩트 유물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섬은 커스워터 슈어즈라는 섬이고요. 자, 여기서 랜턴을 들면은 음, 여기 있네요.
자, 보관함을 찾았습니다. 자, 마지막 artifact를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섬은 신더 아일렛이라는 섬이고요. 자, 여기서 랜턴을 비춰서 해골을 찾으셔야 됩니다. 자, 여기 있네요. 자, 잿빛 저주의 잔 발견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바다에 묶인 영혼 스토리 가이드가 완료되었습니다. 네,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